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들뫼곳간입니다. 봄을 재촉하는 봄비가 내려져 오전에 내려서 그냥 온 사방 촉촉해졌습니다. 저 당귀밭 있던 데거든요. 그래서 여기 한번 나와 봤다가 저도 이제 올 봄에 영상만 찍느라고 뭐 냉이 몇 번 캐서 먹기는 했는데 마지막 냉이일 것 같습니다. 냉이가 몇 폭이 있어요. 그죠? 요거 이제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참냉이라고 부르잖아요. 요 냉이 보면 이제 요거는 뿌리가 좀 부실하네. 지상부가 튼튼하면, 지상부로 영양가가 다 올라가면 뿌리는 일반적으로 빈약합니다. 자, 있으니까 이제 몇 개 캐서 먹는데, 여기 보시면 이제 꽃이 피려고 안에가 봉긋해졌습니다. 아, 벌써 땅에서 딱 뿌리가 올라오는 순간 향이, 냉이향 그 아시죠? 그 뭐라 그럴까, 그 흙냄새 비슷한 향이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요것도 하나 하고요. 자, 요것도 좀 제법 크네요. 그죠? 이제 꽃이 피려고, 여기는 좀 위에 당귀 이제 싹대 난 당귀들이, 당귀 꽃대들이 그늘을 만들어줘서 그런지, 약간의 그늘이 져서 그런지 아직 꽃이 안 폈는데 양지 바른 곳에는 벌써 꽃이 다 폈습니다. 꽃이 피면 이제 지상부를 지탱해야 되기 때문에 뿌리에도 심이 박히는데, 요게 이제 마지막 냉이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냉이, 아, 여기도 하나 큰 거 있네요. 어, 못 볼 뻔했어. 냉이 몇 개 캐고요. 이번 시간에는 냉이 중에서 요거 이제 참냉이를 설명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요. 여기에 제 놀이터에 어디 있냐. 자, 얘 우리가 흔히 황새냉이로 여지, 여지껏 황새냉이로 알고 먹었잖아요, 이 냉이. 근데 황새냉이가 아니고 얘는 속속이풀이라는 개갓냉이 속의 냉이입니다. 뿌리가 상당히 튼튼하고 여러 갈래로 갈라져요. 얘는 좀 어려서 그런데 잘 놔두고 또 잊어먹을라. 또 여기 보시면 얘는 속속이풀이네. 어. 자, 요것도 보시면 속속이풀이에요.
지상부는 그, 뭐 그렇게 커 보이지 않지만 뿌리가 이런 식으로 이제 상당히 발달을 잘했습니다. 그죠? 요게 우리가 황새냉이로 알고 먹던 속속이풀입니다. 근데 이 속속이풀은 황새냉이는 황새냉이 속이에요. 십자화과 황새냉이 속. 이제 기본종이 황새냉이고요. 여기 보면 요거 전부 다 속속이풀이잖아요. 그죠? 어떻게 보면 작은데도 뿌리가 직근이 잘 발달되고 조금 성장하면 옆으로 뿌리가 옆으로 이제 번져 나가기 때문에 먹을 것도 많고 아주 향긋함이 기가 막힌 그런 냉이 중에 하나죠. 근데 요거 속속이풀은 개갓냉이 속의 냉이입니다. 개갓냉이 속에는 한 서너 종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개갓냉이는 그럼 어떻게 생겼는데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. 요거 이제 속속이풀은 요렇게 생겼는데 개갓냉이는 이 냉이도 아닌 것이 개망초도 아닌 것이 좀 약간 이상하게 생겼습니다. 잎이 좀 풍성하죠. 요렇게 톱니가 아래쪽에 이제 잎자루 밑에 부분에 톱니가 형성된 거는 있는데 위에 부분에 올라오면 넓어지는 게 일반 냉이하고도 조금 다르게 보입니다. 조금 모델 좋은 거 한번 찾아볼까요? 여기 보시면 얼핏 보면 이건 뭐 배추도 아니고 냉이는 더더욱 아니고 그렇다고 속속이 풀도 아니고 이렇게 개갓냉이 요렇게 생겼습니다. 더 잘생긴 거 한번 찾아볼까요? 전부 다 보면 요거는 이제 속속이 풀이고요. 요거 이제 개갓냉이입니다. 여기 여러 개체가 있는데 보시면 어릴 때 보시면 이렇게 속속이 풀처럼 잎이 톱날이 생기기도 하는데 거의 톱날이 생기지 않고 이런 식의 모양을 합니다. 요게 개갓냉인데 개갓냉이 속에 있는 요 속속이 풀하고 사촌지간이죠. 그렇다면 뿌리도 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. 이거 뭐 어디 어지간한 당귀 뿌리만 해요. 자, 뿌리가 이런 식으로 잘 발달합니다. 요게 개갓냉이 속의 특징입니다.
아, 흙도 막 묻고 그래서 뽀샤시한 얼굴로 우리 시청자들한테 인사해야 되는데, 자, 똑같은 사촌지간인데 하나는 톱날처럼 많이 갈라졌고요. 하나는 일반 냉이보다도 더 잎이 넓습니다. 하지만 지상부는 좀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뿌리가 이렇게 튼실해서 맛도 좋습니다. 얘는 꽃대가 형성돼도 뿌리에 심이 안 박이더라고요. 옆으로 사방팔방으로 뿌리가 딱 지탱하고 있으니까 꽃대가 넘어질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서인지 뿌리에 심이 잘 안 바, 안 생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냉이, 참냉이라고 알고 있는 냉이를 드시다가 냉이 꽃이 펴서 이제 좀 억세지거나 먹을 게 없을 때 눈을 돌려서 요런 속속이 풀이나 개갓냉이를 찾아서 들로 나오시면 조금 산나물 나오기 전까지 들나물을 더 맛볼 수 있는 그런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외에도 보시면 사실은 얘가 황새냉이잖아요. 그죠? 얘가 황새냉이인데 우리가 요거 개갓냉이 사촌인 속속이 풀을 황새냉이로 알고 먹었단 말이죠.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제 이름 알았으니까 앞으로 이제 인터넷에서도 그렇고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영상 찍는 분들이 황새냉이하고 속속이 풀하고 제대로 가르쳐 주실 겁니다. 이 지금 풀이 덮여 있어 갖고 이 밑에, 이 풀 밑에 나물들이 좀 상당히 많은 걸로 아는데, 보세요. 요거 지금 은폐하고 있잖아요. 지금 이끼, 이끼하고 같이 있으니까 잘 안 보이죠. 그래서 봄나물 뜯을 때는 좀 납작 엎드려서, 납작 엎드려서 봐야지 얘가 좀 제대로 잘 보입니다. 이렇게 위에는 잘 안 보이는데 밑에는 상당히 튼튼합니다. 요것도 아, 굉장히 실하죠. 요런 거는. 어. 자, 여기 한번 볼까요? 여기 보시면 곳곳에 이건 씨앗을 뭐 누가 묻어주지도 않았습니다. 씨앗이 떨어져서 이렇게 스스로 발아되고 있는, 이게 작년 가을에 떨어져서 올겨울에 이제 작년 가을서부터 비도 많이 오고 했잖아요. 작년 가을에 떨어져서 발아가 된 이제 새싹들이에요. 이렇게 처음에 이 산형과, 미나리과죠. 산형과 식물들은 이런 식으로 올라올 때 세 잎장씩 올라옵니다. 처음에는 다 이런 식으로. 당귀도 그렇고 바디나물도 그렇고 미나리도 그렇고 이렇게 세 잎씩 올라오는 것이 요 산형과들의 특징입니다. 제가 이 씨앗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전 영상에서 저 엄나무 영상에서 제가 당귀 모종, 모종판에 있는 거 두 분께 나눠 드린다고 했잖아요. 정확하게 맞추신 분이 한 분 있고 딱 하나 차이로 약간 다르게 쓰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. 대부분의 이제 구독자님들 영상 보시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씨앗 받은 분들이 많거든요. 그분들은 다 양보를 하셔가지고 정확하게 맞추신 분하고 딱 개수 하나 차이로 맞추신 분 두 분한테는 제가 드리는데 착불 택배로 보내드릴게요. 동의하시면 제가 댓글란에다가 여쭤보고 착불 택배로 받기를 동의하시면 두 분한테 나눠드리고, 요런 씨앗들 있는 거 여기 상당히 많거든요. 씨앗이 발아돼 갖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, 이거 제가 뿌리 하나 보여드릴까요? 엄청나게 작습니다. 요거 성냥개피만 해요. 이 종, 모종 종근이 종근이 요거 성냥개피만 하기 때문에 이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린다고 해서 이게 다 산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어떤 분은 굉장히 잘, 세, 잘 키우셔서 여기서 뭐 씨앗도 받고 나물도 채취해서 드시고 잘 하시는데, 우리는 이제 아마추어잖아요. 그래서 보내드려도 이걸 죽일 수가 있거든요. 잘 안 살고 토질의 영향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조심스러운데, 이런 이제 제가 계속해서 이 당귀뿐만이 아니고 나물 씨앗 파종했다가 이제 씨앗이 발화가 잘 되면 제가 계속 나눔해 드릴 건데, 요거는 그냥 드릴 수가 있어요. 이런 거 뭐 제가 돈 받고 드리는 건 아닌데, 택배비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부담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한번 하고 말 거면 한두 분한테는 제가 모든 걸 부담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, 이걸 계속 해야 되거든요. 계속해서 씨앗이 생기면 또 나눔하고 나눔하고 이러다 보면 비용이 상당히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하신 분은 제가 나눔해 드립니다 하면 요런 종근이나 뭐 씨앗 발아된 거 이런 것은 그냥 무료로 드리는데, 택배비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부담하셔야 됩니다. 이런 것에 동의하시는 분만 택배비 한 오천 원 정도가 아깝지 않다, 착불 택배 아니면 뭐 등기 우편료가 아깝지 않다 하시는 분만 이런 거 제가 한다고 했을 때 댓글 달아주시면 언제든지 나눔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여러 번 했잖아요. 한 일곱, 여덟 번 한 것 같은데, 이거 나눠드리는 게, 이게 우리 시청자분들은 혼자니까 댓글 달아서 저 주세요 하고 댓글 달면 되는데, 빨리 달아가지고 이제 당첨되면 제가 나눠드리면 좋잖아요. 수백 명이 저한테 전화하시고 문자 보내시고 영상 안 보시나 봐요. 영상에 어떻게 하신 분들한테 제가 이거 나눔해 드립니다 하는데 영상 끝까지 안 보기 때문에 이 이벤트가 끝났는데도 계속 전화하시고 문자로 보내달라 그러시고 누군지 모르거든요. 그리고 저한테 문자 보내실 때는 구독자 누구입니다. 그리고 이름하고 성함하고 보내셔야지, 구독자하고 또한 보내시는 분 성함하고 전혀 안 맞으니까, 유튜브 닉네임은 이름 쓰시는 분도 있지만 전혀 다른 닉네임을 또 쓰시는 분 있잖아요. 애칭을 쓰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 맞아요. 그래서 저는 또 며칠 동안 그분들 찾느라고 문자 보내고 알아내야 되고 이런 게 상당히 시간도 지체되고 하거든요. 계속 하루에도 한 번씩 해드리고 싶어요. 그냥 누가 옆에서 다른 직원이 있어서 하면 계속 나눔해 드리고 싶어요. 이거 굉장히 재밌거든요. 하지만 그런 이제 어려움도 시간이 많이 들고 또 선별해야 되고 주소 일일이 다 확인해야 되고 그런 것도 이제 어려움이 있다는 것 아시고, 앞으로는 제가 나눔해 드립니다 하면 무조건 택배비나 우편비 우리 시청자분들이 부담하시는 걸로 아시고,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만 이런 거 이제 나눔해 드릴 텐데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떤 유기농 전문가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. 유기농을 할 때 몇천 평, 몇만 평을 해서 농사를 지어 가지고 성공을 하면 대박 나는 거라고요. 진짜 농약 안 치고 거름도 유기농으로 해서 재배를 해서 성공하면 몇천 평, 몇만 평을 하면 대박이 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몇백 평 정도 되는 것을 재배해서 이웃한테 나눔해드리고 또 이제 가족들끼리 먹을 때는 유기농 비료 만드는 법이 요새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어요. 자담인가 그런 이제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 가서 보시면 진짜 농약 안 치고 제초제 안 치고 천연 방법으로 농사 짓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 대표께서 하신 말씀인데요. 한 몇백 평 정도는 진짜 비용 저렴하게 몇만 원도 안 되게 그 비료라든가 약을, 천연 농약을 만들어 갖고 사용하시면 엄청나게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분이 말미에 마지막에 하신 말씀, 내가 진짜 조그마한 텃밭에다가 진짜 우스갯소리로 한 뼘 정도 되는 텃밭에다가 이런 야채들, 뭐 약초들, 산야초들 키울 때는 약 치지 말고 풀하고 같이 키우면서 벌레 같은 거 있으면 잡으라고, 손으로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. 전혀 약 치지 말고 그렇게 해야 건강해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는데요. 우리도 이런 시골에 나와서 들나물 채취해서 드시고 또 뭐 키워서 드시고 하시는데 조그마한 텃밭에서 농약 칠 이유가 있겠습니까? 그냥 풀하고 같이 키우시되 풀이 씨앗 맺히기 전에 한번 낫으로 낫질 해 갖고 넘겨주시면, 넘겨 놓으시면 그 거름이 되, 거름이 되고 오히려 식물 성장하는데 훨씬 유리합니다. 오늘은 제 당귀밭에서 냉이도 캐고 속속이풀도 캐고 개갓냉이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이것저것 쓸데없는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들뫼곳간입니다.